안녕하세요. 방랑청춘 박삿갓티비의 박삿갓입니다. 지금 시간은 아침 일곱 시예요. 왜 이 시간에 영상을 찍느냐? 저희 채널에 자주 방문하는 빵매라는 친구가 있잖아요. 요즘 그 친구가 낚시를 잘 가지 못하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 자기가 알려드리겠다며 저를 초대를 했습니다. 그 초대에 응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이유가 무엇일지 여러분들도 함께 확인해 보시죠. 어, 빵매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쩐 일로 저를 부르셨나요?
<laughs> 아, 할 일이 있습니다.
할 일 있어요?
네.
아, 그래요? 아.
아직, 아직은 지금은 지금 일할 시간이 아니니까 네.
네.
좀만 여기 옆에서 네, 커피 한잔 하고.
아, 커피 한잔하고 있으면 될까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와, 이걸 다 내려야 돼? 네. 대박. 이러니까 낚시를 못 가죠. 아, 빵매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?
네?
너무 많네, 내릴게.
원래 저 정도 내리는데?
아, 그래요?
네.
이러니까 낚시를 못 가지.
<laughs>
아, 진짜 살, 살겠네요.
네, 이렇게 삽니다. 저 정도 가지고 뭐.
원래?
오십 개.
아, 이제 절반 왔다.
빵매님, 이것도 날라야 돼요?
네, 이것도 해야 돼요.
이게 몇 개야 이거 도대체? 와씨, 살겠네. 사장님, 언제 끝나요?
거의 다 끝나갑니다.
언제 끝나요?
아니, 일 시켰는데 뭐 집에 갈 생각부터 언제?
아, 빨리 집에 갈래.
뭘 집에 갈부터 언제 생각을 해? 일이 끝나가는 거지.
아! 어, 사장님. 어. 어이, 사장님 일 잘하네. 몇 살 때부터 이 일을 하셨어요?
중학교.
중학교 때부터? 이야, 오래 하셨네, 이 일. 할만해요.
네.
마지막.
고생했어.
잘가. 야, 안녕했잖아. 안녕했잖아. 또 하라고 이거?
해야 될 거 아니야. 사람이 같이 일을 해야지.
안녕했잖아.
빨리 빨리 와.
아.
빨리 해.